하나 둘 셋, To the world，这里是 NCT。大家好，我们是 NCT 127。
이제 시작이야 무한의 나동의 청과 서의 그쪽부터 빛은 어둠 속 퍼질수록 강해져가 눈을 떠봐.
大家好，我是道英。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은 앨범에서 제일 좋아하는 곡은 <laughs> 무한적아 타이틀곡을 제일 좋아합니다.
오,
맞아요.
아니, 저는 Back to You라는 곡이 제일 좋아하고 사랑하는데요. 귀는 제 파트가 가장 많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목소리 많이 들어주세요.
있어요?
네, 저는 무대를 하면서 Good Thing이라는 곡이 너무 좋아졌는데 이게 노래가 노래보다 더 좋은 게 이제 춤을 출 때 되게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Good Thing이라는 곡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저희 앨범에서 롤러코스터라는 곡을 좋아하고요. 너무 좋아해서 제가 일어날 때 알람벨이 롤러코스터입니다.
Yeah.
와.
Yeah.
我们歌中最喜欢的歌是Back to You，因为有90年代的感觉哦，非常好，一定听吧，谢谢你们。
네, 저는 Baby Don't Like It 나쁜 짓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태용이 형과 마크 형의 랩 파트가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저는 아무래도 작가님이 켄지 작가님이 작곡을 하신 无限的我 가장 좋아합니다. 无限的我。
무한적아?
네, 무한적아. 가사가 너무 좋아요. 역시.
我们专辑中我最喜欢的是《无限的我》，因为这首歌的风格非常不一样，非常新奇，然后我非常喜欢这种感觉，所以说我非常推荐大家可以去听《无限的我》这首歌，谢谢。
와, 역시 유미.
네, 저는 Angel이란 곡을 좋아하는데요. Angel은 남자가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곡을 노래한 곡입니다. 굉장히 달콤한 곡이니까 재밌게 들어주세요.
非常感谢大家对于我们的支持，能拿到这么好的成绩，也要多亏于大家们对于我们的鼓励和信任。接下来我们也会更加努力的，成为一个更好的 NCT 127。谢谢大家。
네, 러프 버전 뮤직비디오는 최대한 저희들의 자유로움과 자연스러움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했는데요. 저희 무한적아에 나오는 가사들 중에 무거워진 세상을 다 바꿔 자유로워진 우리를 봐 약간 이런 가사가 있는데 그 가사에 맞춰서 최대한 러프 버전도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찍어보려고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퍼포먼스 버전은 저희의 춤이 주가 되는 그런 뮤직비디오인데요. 저희가 이제 의상을 보시면 색깔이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나눠서 되게 대비되는 색으로 저희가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굉장히 심플해서 저희의 안무가 최대한 돋보일 수 있도록 그런 뮤직비디오를 찍었습니다.
경험이 많은 쟈니와 도영 군의 합류로서 저희 팀의 분위기가 좀 더 많이 좋아졌습니다. 분위기도 좀 더 활발해지고 좀 더 성숙해지고 조금 더 <laughs> 잘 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제 저희의 평균 키가 올랐습니다.
Very important.
이야. 네, 이상.
축하, 축하.
저희는 솔직히 그 전날, 며칠 전부터 약간 연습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약간 활동 중이고 약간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다 보니까 그냥 그 전날에 약간 그 스타트 하는 그 모습만, 그 약간 그 느낌을 연습을 했는데 네, 제가 좀 많이 못 뛰었네요.
네. 느낌? 저는
많이 아쉬워요.
무엇보다 팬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결과 1회전 탈락이라는 <laughs> 되게 좋은 결과를 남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이제 6명 중 4위였는데 3위까지는 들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그 6명 중 5위였는데
아, 진짜로? 우리 다 같이.
한 명이 넘어져가지고 제가 5위를 했어요.
네, 원래는 꼴등이었는데
네. 근데 다음에 꼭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1회전 탈락 이것만.
태일이 형은 저한테 말했어요. 자기가 이 윗몸 일으키기를 한 것과 안 한 것은 그날 하루의 기분이 달라진다고.
컨디션이
천지 차이.
그쵸?
거의 명언이라고 봐요.
네, 저에게 있어 윗몸 일으키기는 이제 삶의 엔돌핀과도 같습니다.
<laughs> 아, 진짜 웃겨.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런 진짜 운동 말고도 약간 스포츠로 봤을 때는 여기 재현이도 좋아하고
되게 많죠. 나도 좋아하고
네, 저랑 유타 형 스포츠 좋아하고요.
유타도 좋아하고.
스포츠 좋아하고 쟈니도 좋아하고 전혀 좋아해요.
네, 저도 좋아합니다.
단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농구도
네, 저도 많이 좋아해요.
마크도 농구, Yes.
네, 농구도 다 같이 해본 적이 있고 축도 뭐 하는 사람 다
맞아요.
도영이가 좀 안 좋아하는 편이죠.
맞아요.
네, 제가 좀 안 좋아합니다.
윈윈 형도 조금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저번에 1일 만에 가만.
저도 운동보다는 게임을 좀 더 선호합니다.
맞아요.
<laughs>
여기 뒤에 있는 사람.
게임하는 사람, 운동하는 사람 이렇게 나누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누워있는 거 좋아합니다.
우리는. 네. 네.
창작에 대한 영감이라고까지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가 가장 떠오르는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스트레스가 있을 거잖아요. 저희를 떠나서도 다른 이제 일상생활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스트레스를 안고 살 건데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분들을 상상하면서 많은 공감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오.
네, 그러니까 좋은 가사가 나오는 건 다 우리 덕인 거지.
귀여워.
<laughs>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주니까.
스트레스 덜 줄게.
스트레스 많이 주니까 우리가.
스트레스 덜 줄게.
스트레스 시대.
네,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가다가 막 그냥 뭐 이렇게 뭐 약간 뭔가 화난 것 같기도 한데 뭔가 화난 것 같기도 한데 갑자기 와가지고 자니야.
약간 이중인격? 전혀 유타야 밥 먹었어?
이게 바로 태용의 매력이 아닐까.
근데 어떨 때는 약간 뭘 봐, 약간 이런 느낌이
네, 우리 태용이가 매력이 많죠.
많죠.
네.
반전.
감사합니다.
생일이 딱 되는 12시에 저희 멤버들이 저희 방에 와가지고 케이크를 들고 와서 축하도 해줬고요. 그 기분 되게 좋았고 또 선물도 그 해찬이랑 태용이 형도 선물 주고 또 다 마크도 주고 이렇게 선물 다 줘서
내 거 왔어 오늘. 내 거 오늘 왔어.
<laughs> 네, 다 선물 줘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잘 보내고 또 좀 이따가 팬분들이랑 같이 생일 파티를 할 예정인데 그것도 너무 기대가 되고 정말 행복한 생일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축하해 진짜. 감사합니다.
2월 9일이니까 내가 먼저 얘기할게.
네.
아, 2월 9일이었구나.
2월 9일. 네, 아무튼 저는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뭐 애들이랑 맛있는 거 먹는 거.
오.
네, 이거 뭐 만날 수 있으면 또 뵐 수 있으면 팬분들 뵈는 거.
멋있다.
그리고 뭐 네, 그냥 함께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특별한 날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는 2월 14일인데요.
진짜 너무 좋아.
아, 언제?
잠깐만.
언제라고요?
2월 14일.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저는 생일 때 저는 조금 가능하다면 멤버들이랑 놀러 가는 게 입니다.
오, 가자.
소원입니다.
가자.
네.
오. 다이나믹 듀오의 개코 선배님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보여줘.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이게 개코 선배님이 가사 쓰는 거나 이게 톤적인 면에서도 너무 멋있고요. 존경하고 있습니다. 잘 듣고 있습니다.
네.
제 생각에 제 메이크업 실력은 잘합니다.
타고난 이게 재능이에요.
저기서 제일 뭐 네.
네, 제가 제일 잘해요. 이건 팩트니까
자랑스러워요.
자랑스러웠어요. 에이스였어요.
네,
맞아요, 진짜.
봤는데 도영이 형이 제일 잘하더라고요.
네.
진짜 잘하더라고요.
잘은 하지만 아직 멤버들에게 이렇게 해줄 정도의 그 실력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전문가들에게 받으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에 그냥 뭐 휴일날 같은 거 뭐 그때 좀 해주세요.
네.
오, 맞아요.
네, 네, 원하신다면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애들이 뭐 장난도 많이 쳐주고 도와줘서 재밌고 편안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MC 문.
MC가 좋아서 그렇죠.
네, 맞아요. 네.
MC 문.
아, 그때 MC 이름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재밌었어.
제가 존경하는 아티스트는 마이클 잭슨이고요. 요즘 즐겨 듣는 노래는 마이클 잭슨의 Human Nature라는 곡입니다.
那么就我刚刚上午才刚看完鬼怪的最后一集，那就鬼怪里面孔刘前辈的一句台词吧。너를만나게내인생의최고의행운이야。
好的，好的。
너를 만난 게 와, 뭐야?
对，然后翻译成中文呢，就是
아, 도깨비.
와, 대박.
当我看到了你，你就是我这一生中最重要的幸运。
오, 똑같은 말, 다른 느낌.
<laughs> 오, 잘했어.
哦，네。其实我们 NCT 127里面成员每一个人的中文都非常好，就是，
哎，为什么？
啊，JOHNNY 형其实是最好，我觉得应该算最好。但是每一个成员他们都会说中文，都说的都很好。
인가오 인가오.
JOHNNY 형吧。
啊，
对对。
谢谢你，
Second, second.
세간 여탈.
第一次的人。
Second second
谢谢，谢谢，
谢谢谢谢
<laughs>
我想你欢，
谢谢윈윈
东西车。
second，
谢谢。
我相信你。
都挺好的，那就
再选啊，谢谢，哈哈。
OK <laughs> OK，
뭐？ 摘选？
哎呀，非常感谢你们能帮助我们拿到这个新人奖，非常非常感谢，没有了你们，我们就不可能拿到这个新人奖。
要带。
接下来我们 NCT 127也会用更好的成果回报于你们的，请大家多多期待我们 NCT 127吧。
오.
我希望我们2017年可以多多能和我们中国的粉丝们见面，然后也希望大家能多多期待我们。我也希望我们 NCT 127可以在17年可以让更多的人喜欢我们、认识我们，我们也会更加好的。
저희 NCT 127에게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는 좋은 음악, 좋은 퍼포먼스, 좋은 모습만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爱奇艺娱乐、爱奇艺泡泡社区的朋友们，大家好！哈对对，祝大家元宵节快乐！